Hi, 나 영하이. 짜잔! 이거 요즘 유행하는 드럼스틱 젤리. 그럼 잘 따라온나이? 껌 냄새 나요. 그 이 껌 냄새 나.
뚜띠 프루티 맛. 음, 음. 이 맛 완전 영하이 취향. Good. Milk and strawberry. 도저히 안 되노 이거는. 음, 음. 이 하얀색이 우유 맛이고 핑크색이 딸기 맛이거든요. 음, 음, 음. 네.
엄마요? 여보세요?
앱,
오, 왜? 왜 이러는 거야? 왜?
애플 체리. 야, 정확하게 반 갈랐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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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체리 너무 맛있는데? 음, 음, 음. 야, 이거 물건이 되게 맛있다. 음, 마이쮸 먹는 것 같아, 이거는. 일 등, 이 등, 삼 등. 음. 혹시 또 다음에 영하이가 먹어줬으면 하는 거 있으면 댓글로 많이 적어주세요. 음, 그럼 바이, 영바이, 안녕.